저거는 뭐죠?
일단 쌈 위에 장 올린 거고요. 황태쌈장을.
호박잎에.
땅콩 맛이 나네요, 진짜.
야, 맛있는데?
아, 되게 고소하다.
달달한 게.
땅콩이 신의 한 수다.
이거 황태쌈장 위에 덮고 비벼 먹어도 밥도둑이죠. 네. 맛있네. 5분 만에 된장을.
나는 삶고 발효시키고 나는 뭐지?
비법은요. 황태쌈장은 가성비의 맛! 저 궁 셰프 타임입니다.
아, 궁 셰프 타임. 가성비 좋고 간략하고.
네. 그럼 이제 된장 같은 경우는 아시겠지만 맛집 가면 된장 파는 데도 있어요.
있죠.
네.
근데 그러면 사실 너무 자기 입맛에 놓고 봤을 때 너무 짜다. 된장이 아니면 좀 너무 쓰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안 맞을 수 있죠.
자기 입맛에. 그래서 본인의 입맛에 염도도 줄일 수 있는 그런 된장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 만든 된장으로 그 즉석 된장으로 황태 쌈장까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즉석 된장을 이용해서 황태 쌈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황태 쌈장.
예.
이건 재료가 조금 더 많네요.
아, 그렇죠. 쌈장이니까.
예.
쌈장이니까 뭐.
아, 혹시 또 맛을 하실 수도 있으니까.
예.
아, 요즘에는 뭐 우렁쌈장, 참치쌈장,
예.
네.
그리고 뭐 두부쌈장 종류가 다양하게
두부쌈장.
네.
되게 많잖아요.
네.
황태쌈장을 추천하는 이유는 있나요?
일단 사실 쌈장 자체가 물론 이제 쌈을 싸 먹을 때 넣는 장으로도 먹을 수 있지만 그냥 밥을 비벼 먹어도 맛있어야 돼요.
맞아요.
그러려면 이제 감칠맛이 일단은 좀 확 나줘야 되니까 황태를 사용했고요.
좋다.
네.
그리고 황태 사실 그 황태 파지 같은 거는 가격이 1kg에 한 7,000원 정도예요.
싸죠, 싸죠.
저렴합니다.
그러면 황태포 밑에도 보면은 막 이렇게 부서진 거 있잖아요.
네, 부서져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거 사셔서 무침도 만들어 먹고 국도 끓이고 다양하게 먹다가 조금 남았다.
맞아요.
그럼 그냥 이렇게 묻혀놓으면 쌈장으로 묻혀놓으면 쌈장으로 드실 수 있어요. 자, 그렇다면 이제 황태를 먼저 준비를 했어요. 황태.
오, 조그맣게.
네.
예.
황태 50g. 비닐봉지에 황태를 한 1cm 정도 깍둑썰기 해가지고요. 맛술, 소주, 물 2큰술씩 넣고 이 shake it 해주시면 됩니다.
Shake it, shake it.
Shake it.
자, 그리고 팬에 참기름을 좀 두르고요.
네.
황태채를 좀 볶겠습니다.
아, 먼저 황태를 볶고.
오.
1kg에 7,000원인데 이게 지금 50g 들어간 거예요.
오.
50g.
저게 말린 거라 50g이라 그래도 사실 양이 적지는 않은 양인 거죠.
네.
네.
예. 사실 저렇게 한번 볶으면 아까 넣었던 그 수분을 날리는 효과도 있지만 사실 고소한 맛이 더 살아나잖아요.
네.
살아나죠.
예.
아.
자, 이렇게 해서 식용유를 조금 더 넣고요.
좀 더 넣어요.
네, 식용유를 좀 더 넣고 여기에 다진 대파 4큰술, 그리고 다진 마늘 1큰술을 넣고 썬 양파 50g.
네.
오,
아. <laughs>
와.
또 확 살아나죠.
냄새 너무 좋은데요?
네, 향이.
쌈장 만들 때 그 쌈장이랑 고추장의 뭐 황금 비율 같은 게 있나요?
예. 저는 된장과 고추장을 3대 1로 갑니다. 보통 1대 1이나 2대 1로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고추장 때문에 된장의 어떤 풍미가 좀 묻혀요.
네.
아,
가려질 수 있죠.
가려질 수 있어요.
예.
그렇다고 이제 고추장을 또 너무 적게 넣으면 특유의 매콤함이 떨어지니까
그렇죠.
네.
3대 1 비율로 방금 만든 즉석 된장, 네, 3큰술 넣겠습니다.
이제 들어갑니까?
네.
그리고 고추장 1큰술.
고추장 한 큰술.
맛있는 냄새 나네.
예.
맛있는 냄새 나요.
그냥 저렇게 이제 고명으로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그렇죠.
네. 이제 물 100ml를 넣고,
네.
넣고.
이제 조금 더 골고루 잘 퍼지죠, 맛이.
네, 물 100ml를 넣고, 자, 여기에 물엿 1큰술 넣을게요.
네.
오.
물엿.
그리고 후추를 조금 넣겠습니다.
후추.
아, 후추.
집에 있는 거죠, 다. 네.
네.
있죠, 있죠.
네. 깨소금 2큰술, 참기름.
그러니까 이런 재료가 분명히 집에 있는데 이걸 어떻게 활용할지를 모르니까 그게 문제인 거예요.
몰라서 못하는 거죠.
자, 요 정도 이렇게 국물이 좀 쫄았으면 이제 땅콩을 반 컵을.
네. 어머!
아, 땅콩 따로.
아, 땅콩.
예.
아, 야, 이것도.
쌈장에 땅콩 넣을 생각을 못
예.
오.
해봤는데 훨씬 식감이 올라가겠네요.
또 이렇게 쉽게,
그죠?
진짜.
네.
예.
더 하겠네요.
예, 이제 담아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즉석 된장을 이용한 황태 쌈장이 완성됐습니다. 자, 다 같이 함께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야.
저거는 뭐죠?
일단 쌈 위에 장 올린 거고요, 황태 쌈장을.
호박잎에.
땅콩 맛이 나네요, 진짜.
야, 맛있는데?
아, 되게 고소하다.
쌈장이 아이들도 좋아할 만한.
음.
약간 달달한 게.
음.
땅콩이 신의 한 수다.
네.
이거 황태쌈장 위에 덮고 비벼 먹어도 밥도둑이죠.
오.
네.
네.
음.
맛있네.
이거 해외에서도 그 장 만들기 힘들잖아요.
음.
거기서 그냥 그 청국장 가루로 해가지고 충분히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거기서 된장 만들기 힘들잖아.
그러게.
그쵸.
식당에서도 팔아도 되겠네, 이렇게 해가지고.
오.
지금 어떻게 저 녀석이 5분 만에 된장을. <laughs>
나는 삶고 발효시키고 나는 뭐지?
가성비의 맛 즉석 된장과 황태 쌈장의 비법은요. 황태 쌈장은 된장과 고추장을 3대1 비율로 섞어 각각의 장 풍미를 살린다.
와?
아.